필리핀 하면 대부분 깨끗한 해변과 하얀 모래를 떠올리지만, 바기오 북부로 떠나는 6일간의 로드 트립은 완전히 다른 필리핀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곳은 웅장한 산과 푸른 논, 그리고 살아 숨쉬는 현지 문화가 어우러진 곳이에요. 여행의 시작은 바기오에서 차량을 렌트하는 것부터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개인 차량 렌트가 흔하지 않지만, 자유롭게 숨겨진 명소를 탐험하고 싶다면 최고의 선택이죠. 바기오에서 카바얀까지 이어지는 도로는 구불구불하지만, 창밖으로 펼쳐지는 절경이 지루함을 잊게 해줍니다. 중간중간 카페에 들러 멋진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카바얀에 도착하면 이곳의 소박한 매력과 친절한 현지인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벽 1시에 시작하는 풀락산 등반은 꼭 경험해볼 만해요. 정상에 오르면 구름바다 위로 떠오르는 일출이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하이킹 후에는 카바얀의 작은 상점에서 미국이나 일본에서 온 빈티지 스웨터와 티셔츠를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카바얀에서 북쪽으로 2시간 반을 더 달리면 평화로운 계곡에 자리한 사방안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는 관광센터를 통해 칼라위탄산 트레킹을 예약할 수 있어요. 힘든 산행 후에는 나카강 교차로 근처의 사이다완 레스토랑에서 필리핀 최고의 시시그를 맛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사가다는 이 지역에서 꼭 들러야 할 곳입니다. 밤에는 조용하지만 낮에는 아기자기한 상점과 카페, 그리고 사가다 직조 공방에서 전통 공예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행잉 코핀 대신 보콩 폭포에서 수영을 하거나 시티코트에서 농구 경기를 구경하며 레몬파이를 맛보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될 거예요. 이 지역은 숙박시설이 제한적이고 구글 지도만으로는 원하는 장소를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현지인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고도가 높아 하이킹 중에는 쌀쌀할 수 있으니 따뜻한 옷도 꼭 챙기세요. 바기오 북부의 로드 트립은 관광객이 잘 찾지 않는 길을 따라 진짜 필리핀을 만나는 여정입니다. 직접 경험해보세요.